오늘은 저희가 셋째 날 공구 상가를 가는 날입니다. 근데 일본어 토요일이 주 5일제다 보니까 어디를 가나 지금 차가 너무 막혀서 가는 곳의 주변에 이제 빠르빠르하게 이제 쇼핑도 하고 사이사이에 막 들어갈 거예요. 지금은 저희가 같이 온 일행 사장님 중에 명품 시계를 좀 보러 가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와, 사장님 큰일 났습니다. 아니요, 오늘 문 여는 날이 아니랍니다. 예, 문 여는 게 아니랍니다.
빨리 가야지 그러면.
예?
빨리 나가야지 그러면.
이거 못해서 어떡합니까?
이거 들어가면 되네.
아니, 그냥 저는 문 연 게 아니고.
아니 내려갑시다. 그럼 이거 뭐 더 이상 이거 머물거릴 이유가 없잖아.
11시부터 연답니다. <laughs> 11시부터 연답니다. <laughs> 건물은 10시 반인데 여기는 11시부터 연답니다. 문사진 몰래카메라입니다. 시계를 사니까 저기로 가서 합니다. 그렇게 비싼 거는 안 사고 제가 오리스 거로 제가 구매를 하나 했습니다. 하이. 아, 여기는 여기 와서 이제 뭐 손목을 맞추고 뭐 하고 하는 시계 하나 골랐습니다.
나중에 보시면 되는데 요게 카게츠, 요게 시그니처 메인이에요.
이 라면에다가 이거를 네.
라면에다 이렇게 넣어서
넣어서 짜서 그 즙을 넣어서 먹는 거라 말씀하시죠?
돼지국밥에 소면 넣어갖고 먹는 느낌.
아, 돼지국밥에 소면은 아하, 역시 식당 했는 분이 좀 다르네요.
돼지 육수잖아.
이분은 그냥 뭐라고 맛있습니다. <laughs> 좀 매운 라멘을 시켰습니다. 라면 말고 라멘입니다. 아, 한국에서 뭐 먹어본 맛인데. 육개장 맛 나는데, 육개장 맛. 일본에는 이렇게, 야, 미니 레미콘이 있습니다. 아, 예. 아, 진짜 좁은 데에서는 진짜, 아, 완벽하게 뭐 골목이 못 들어간다 이랬을 때, 야, 요런 미니 레미콘이 되면, 아, 굉장한 활용도가 더 많을 것 같네요. 아, 신기합니다. 지금 도쿄에 호다카라는 공구상에 와 있습니다. 공구로 하는 유튜버 사님들도 좀 와서 좀 하던데 이 안이 촬영이 안 된다고 하는데 호다카라는 공구상입니다. 원래 사진 촬영은 잘 안 된다는데 조용조용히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공구상가 여기가 지금 외곽 지에 대한 그, 예.
그렇죠. 완전한 외곽은 아니지만 좀 외곽 지역이에요.
아, 그럼 여기 주택형 그거를 파는 거예요?
카나가와.
곳이에요?
아니 여기보다 좀 더 들어가면은 좋은 데가 있고, 이거 굉장히 작은 거죠.
도심형이 아니라? 예. 아, 아, 프로 샵.
근데 여기는 프로 샵이에요. 홈센터가 이렇게 있고, 홈센터에 어차피 펫 샵도 있고 생활관도 있고 다 있잖아요.
예. 예.
그리고 나서 요게 건물 요쪽 요런 쪽에 호다카 프로 샵이라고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는 공구만 팔든지 자재만 팔든지 이런 곳이 있는데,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프로 샵에서 여기만 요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한번 들어가 보시면 되죠.
알겠습니다. 이렇게, 부속 하나하나씩 이렇게 다 포장을 해서 다 팝니다. 참. 그러니까 일반 고객 사람들이 많이 살 필요가 없으니까 하나하나씩 이렇게 불편함 없이 이렇게 다 살 수 있도록 다 이렇게. 와, 진짜 드릴 비트의 진심이 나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종류의 진짜 뭐 한국에 이런 게 많은데 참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대형에서부터 소형까지. 탐침봉을 이제 하나 사가 볼 겁니다. 이게 정말 잘 들린다 그러면 제가 수입을 할 겁니다. 이게
간단하게 들고 다니는.
누수 탐지기 최초죠. 원래 청진기로 원래 누수 탐지를 했는데 이렇게 청진기로 해서 이렇게 봉이 이렇게 우리 안테나처럼 더 나올 수 있게 된 장비입니다. 침봉입니다. 자, 한번 이렇게 한번, 자, 이렇게 또 이렇게 그리고 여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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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탐침봉처럼 여기에 만약 진짜 제가 잘 들린다 하면 진짜 이거 수입을 해서 보급해 볼까 합니다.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딱 여기서 여기는 보니까 일본 자체가 홈센터라든지 여기 호다카도 그렇고 일반인이 접근해서 자기 집 수리를 할 수 있게끔 편리하게 진열해 놓고 판매하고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직원분한테 타일 날을 아주 깨끗하고 잘 잘릴 수 있는 날을 추천해 달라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거를 추천해 줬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게 좋지 않나 라고 얘기를 합니다. 긴자에 오늘 토요일이라서 차 없는 거리랍니다. 아, 정말 사람 많습니다. 긴자의 G6라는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명품 중에 최고의 명품, 예를 들어서 노스페이스라고 하면 일반 노스페이스가 아닌 프리미엄 노스페이스가 있는 그런 엄청난 또 규모의 건물이고 엄청난 규모의 매장이라고 합니다. 긴자에서 맥주가 맛있는 집이랍니다. 청소를 잘하고 해서 삿포로 맥주를 하고 있는데 라이온스 클럽에 뭐 가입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여기 삿포로 맥주가 굉장히 맛있는 집인데 지금 줄이 엄청나게 서 있어요. 일본 저녁을 먹으러 가는데 일본의 스시랑 참치의 전문점이고 1인분에 한 18만원 정도 하는 아주 고급진 일본 그 음식점입니다. こんばんは. 아, 고급집니다. 와, 저희만 따로 이렇게 예약을 잡아놨습니다. 칼 보십시오. 이야, 칼이 한 1m, 2m 정도 합니다. 이야. 이제 하나하나 하나씩 준비한 회를 저희한테
아, 흑백으로 보니까 확실히 분위기가 있다.
그죠?
잘 안 가. 왜 안 가지?
これはマグロですか?
まだこのカツオですね。
カツオですか?はい。はい。いただきます。 이게 이제 성게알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연어알. 아, 참 연어알은 잘 먹어보기 힘든 게 사실입니다.
저기 있는 게 돈가스 소스고 요거는 간장.
마지막 음식은 돈가스랑 새우튀김 되는 겁니다. 대북 심사를 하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 길에 면세점에 왔습니다. 나리타 공항이 일본에서 가장 큰 공항이고 1, 제1, 제2, 제3 국제공항이 다 있답니다. 이렇게 면세점에서 그냥 저는 애들 거 하고 와이프 먹을 거 하고 좀 이제 부모님 먹을 거 가서 이제 챙겨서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 일본에 와서 제가 한 조그만 일본어를 해서 재밌었고 조만간에 또 올 겁니다. 10월 달에는 또 도쿄 공구 박람회가 있기 때문에 그때 또 한번 올 것 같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laughs> 그래요.
아빠 보고 싶었어요.
우, 까꿍. 다녀오셨어요 해야지, 김태윤.
다녀오셨어요?
네, 기다려.